예민하지 않은 애기라고 했어.
울, 우는 걸 못 봤다니까? 지금도 똥 싸도 울지도 않아?
어, 오늘 안 우네?
원래 울어?
울지?
모비를 보고 있어요. 정우가, 정우야.
배고프면은 진짜 시간 맞춰서 귀신같이 울어.
정우가 모비를 보고 있어요.
바로.
어?
에, 덮어줘.
아니야, 아니야. 지금 더워, 더워.
아, 다리, 다리.
덥다고. 정우야. 덥다니까? 쳐다보는 거 봐. 초롱초롱하네, 눈이. 눈이 초롱초롱해요. 눈이 초롱초롱하네.
보들보들.
비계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신생아는 베개 안 한다고 그러는데. 베개가 있긴 해. 목을 가누는 게 좋잖아.
응, 응.
응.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야.
음, 맘대로 해.
아니, 덮어, 이렇게.
아, 덮어도 되고.
안정.
시원하게 키워. 음, 뭐 얘기하고 싶어? 뭐, 뭐, 뭐 얘기하고 싶어? 정우 뭐 얘기하고 싶어요?
더워? 더워? 영호야.
뭐 얘기하고 싶어?
애기들은 우리가 느끼는 것보다 좀 더 시원하게 키워야 되는데 그래야 면역력도 좋아지고.
음, 음,
그리고 등이 얘 계속 누워있잖아. 이렇게 등이 계속 열, 열감이 있어.
음.
여기 온도계 또